지난 삼월 봄 이벤트를 개최한 애플은 아이패드 에어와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를 공개했습니다. 지난해 출시한 아이폰 십삼 모델에 새로운 색상을 추가했는데요. 아이폰 십삼과 미니의 그린, 프로 이상은 알파인 그린 색상이 추가되었죠. 이번 신상 컬러 역시 반응이 뜨겁습니다. 색감 장인인 애플이 또다시 일을 냈다는 분위기죠. 신작을 기다리던 팬들은 고민에 빠졌는데요. 하반기까지 아이폰 십사를 기다렸다가 구매하려고 했는데 이 새로운 컬러의 등장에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거죠. 어떤 선택을 하는 게 맞을까요? 일단 아이폰 십사가 어떻게 나오는지 먼저 확인해 봐야겠죠? 오늘은 아이폰 십사의 루머를 모아봤습니다. 하반기 출시 예정인 아이폰이 어떤 디자인, 스펙으로 출시될지 함께 살펴볼까요? 아마 애플 기기에 관심이 있다면 벌써 접했을 소식인데요. 이번엔 아이폰 X 모델 이후 애플이 고집했던 노치가 사라질 계획이라고 합니다. 노치가 아닌 펀치홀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는데요. 화면 중앙에 알약과 원형 모양의 구멍이 나 있는 형태가 펀치홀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알약 모양에는요, 적외선 카메라와 전면 카메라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원형에는 Face 아이디 도트 프로젝터를 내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단, 프로와 프로맥스 모델에만 해당 디스플레이가 적용되고 하위 모델에는 기존의 노치가 적용된다고 하네요. 이 카메라가 툭 튀어나온 일명 카툭튀는 이전보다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티 팁스터 맥스 웨인바흐는 아이폰 십사 프로, 프로맥스의 모델의 도면을 공개한 바 있는데요. 해당 이미지를 보면 기기와 카메라 범프에 관련된 구체적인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와 프로맥스 모델은 후면 카메라 범프가 사 점 일칠 밀리미터로 삼 점 육공 밀리미터였던 전작과 차이가 조금 날 듯하고요. 카메라 모듈도 전작 대비 너비와 높이가 각각 오 퍼센트가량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번엔 미니 모델을 단종시킨다는 설도 돌고 있습니다. 나인투파이브맥에 따르면 오 점 사 인치 미니 사이즈의 아이폰은 출시 예정에 없으며 맥스 모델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맥스는 아이폰보다 큰 화면, 저렴한 가격대, 가벼운 무게를 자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루머들 외에도 신작에는 골드를 포함한 독특한 색상이 추가될 예정이고 티타늄 소재로 더 가벼워진다는 설도 돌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교체할 때가 됐다면 신작을 기다려야 할지 고민이 될 것 같은데요. 아이티 매체들은 출시 일정은 구월로 지난해와 비슷한 시기에 이벤트가 열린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과연 루머처럼 애플의 신작에 많은 변화가 있을지 공개까지 기다려봐야 할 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